즐거운 즐거운 승표티비 시작을 합니다. 이영원 선수께서 지금 어 싱싱이를 타고 있는데요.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가고 있어요. 셀프 브레이크입니다. 어디 가시나요?
나 마트 가요.
마트 가요? 아, 무슨 마트를 가시는 거예요?
어, 탄다.
한마트요?
응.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좋아해요?
돼지고기나 그런 거요.
어, 여기 어디 재밌을 것 같아요?
응.
무슨 말 해보세요, 독자 여러분들한테.
어, 그거는
네?
다 샀는데요?
다 했어요?
네.
힘들지만 재밌어요. 그래야지.
힘들지만 재밌어요.
또 말해봐, 여원이가 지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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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말. 했어, 내일
저번에 여기 왔어요. 예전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내일,
아무도 없어요. 여기 전세 내셨어요?
네. 네, 여기 사람들 없는데 거의?
내일
여기 사람들이 없는데 아니에요? 여기 폭포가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폭포가 엄청 세요. 들어가 봅시다. 여기를 또 왔어요. 근데 오늘은 아무도 없어요. 진짜 우리 여기 전세 냈어요.
네. 네.
와, 여기 동굴에 목소리 울리는 거 보세요.
와, 진짜 신기하네요.
와, 여기 목소리 엄청 울리네요.
여기는 물 섞이고 진짜 좋아요.
와,
와, 여기 물 튀고 진짜 좋네.
여기 뭐, 여기, 여기 들어오니까 어때요?
여기 진짜 좋아요. 솔직히 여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 어때요?
아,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쌩얼이세요?
네.
이렇게 폭포 안에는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네. 그래, 남자. 나가 좀더 볼래? 네, 나가라.
어, 나무가 말을 해요.
날이 지나면서 스님은 욕심이 생겼어.
나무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쌀이 줄줄 쏟아지는 이바란 생각에 스님은 무릎을 탁 쳤단다.
나무가 말해요, 나.
나무야.
쌀이 나오는 그 욕심 때문에 쌀바위를 망가뜨린 스님은
자, 지금 여기 왔는데 나무가 말을 하고 있어요.
자신의 어리석음을 뉘우치며
근데 이거 진짜 나무일까요?
아니요, 가짜 나무인데요.
네, 그건 당연하죠.
신불산의 산신령.
다치기 전에 가세. 자칫하다가는
아,
농부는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와, 아.
오줌을 쌀 것 같았지.
자, 이제는 어디로 또 이동하는 것 같은데.
다리가 후들거리고 식은땀이.
왜 배를 까? 왜 이래? 물 안 마실 거야? 먹까?
아, 아빠. 뭐 찍어, 근데?
경치.
경치가 좋네, 진짜.
까치야. 세워서 넣어, 승표야. 안 굴르게. 그렇지. 아주 좋아.
굴러가면 왜?
그럼 쿵쿵 소리가 나니까. 어, 잘했어.
이렇게.
어, 그렇게 해도 되고.
여기는 대구 꼴찜, 언양에 있는 대구 꼴찜 집인데요. 여기 엄청 가격이 쌉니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우리 똑같아.
음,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양이 되게 많아요.
저거, 승표야, 건더기 다 먹고 이따 밥 말아 먹어.
내요.
근데 이 물고기 뭐였더라?
대구.
대구? 아빠는 근데 왜 매운 거 먹어?
아빠 매운 거 좋아해서.
매운 것도 맛있어.
이건 데리야끼 구이입니다.
도 원장 선생님이 묶어주셔?
응.
너 원장 선생님 출신이구나. 되게 이뻐.
사장님도, 사장님 사장님도 잘 머리 주고.
어, 사진관 선생님은 진짜 잘하시더라. 엄마 봤는데 깜짝 놀랐어. 머리 진짜 잘 묶으시더라.
매울 걸 대비해서 미리 코 막고 먹는 법.
아, 미리?
걸, 걸, 걸. 계단이요. 계단물.
맞다, 연이도 완전.
아까 전화 왔었는데 내가 받았어.
어, 알아, 알아. 언니, 여기 오, 그 언니 올라갈 때, 연이 기다릴 때 만났어.
아,
이미 누구지? 이모, 이미 누구?
이모? 뭐, 다양한 이모 얘기하는 거야?
응.
무슨 이모?
언니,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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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뭐야? 어때요? 맛이 어땠어요?
맛이 좋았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음, 이거.
아, 데리야끼.
네.
역시 애들한테 데리야끼. 연아, 뭐가 제일 맛있었어?
응.
그거 탕.
저거 대구탕?
아, 대구탕. 이거 맛있다. 양념이 좀 색다르.
양념이 맛있어. 데리.